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본 작품은 기생수 더 그레이라는 넷플릭스 신작 시리즈입니다. 넷플릭스 드라마고요. 기생수 더 그레이. 아마 기생수라는 그 원작이 있잖아요. 저도 뭐 보지는 않았는데 들어는 봤습니다. 일본 애니메이션 또 뭐 영화 뭐 이런 걸로 아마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기생수를 한국에서 이제 원작을 가져와서 만든 그런 시리즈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넷플릭스에 공개가 됐고요. 오늘 공개됐는데 바로 이제 공개되자마자 보고 나서 지금 새벽인데 바로 지금 방금 끝냈어요. 다 보고 이렇게 후기를 남기게 됐습니다. 일단 육 부작으로 나왔습니다. 육 부작이고요. 대략 하나에 한 오십 분? 뭐 반나절이면 충분히 볼 수 있는 어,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청소년 관람 불가고요. 약간 좀 고어한 장면들이 나올 수가 있어서 청소년 관람 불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출을 누가 했냐? 감독이 연상호입니다. 연상호. 예, 제가 또 굉장히 좀 좋아하는 그런 감독님 중에 한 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기본적으로 부산행, 애니메이션 서울역, 염력, 뭐 반도, 정이 이런 거 만드셨고, 지옥, 그리고 괴이 뭐 이런 드라마까지 아이디어를 통해서 작품을 만들었던 그런 감독이고, 제가 이 감독을 좋아하는 이유는 뭐 이전 작품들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좀 작품을 많이 만드시는 것 같아요. 야, 벌써 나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자주자주 나오시는 것 같긴 해요, 작품이. 최근에 뭐 선산이 나오긴 했지만 사실 냉정하게 보면 선산은 연상호 감독이 만든 건 아니고 각본만 이제 연상호가 썼고 연출은 이제 민홍남 씨가 하신 거고, 크게 보면은 뭐 연상호 사단에서 만든 거라고 봐야겠죠. 아무튼 제가 좋아하는 감독인데 뭐 이 감독이 항상 작품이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호불호가 좀 세게 갈리기도 하고 기복이 심하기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감독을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 기본적으로 좀 부지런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감독 작품이 하나 독특해요. 좀 뭔가 아이디어가 좋아. 좀 새로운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데 어쨌든 이번에는 원작이 있는 기생수 더 그레이라는 요 작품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뭐냐면은 뭐 저는 사실 원작을 안 봤어요. 저는 원작을 안 봤기 때문에 원작에 대한 어떤 비교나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냥 순수하게 연상호 감독이 만든 이 넷플릭스 기생수 더 그레이에 관해서만 말씀을 드릴게요. 기생수가 뭐냐면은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는데 하늘에서 그냥 떨어져요. 기생생물이 떨어져요. 그래서 막 이렇게 막 이상한 애벌레 같이 막 벌레 같은 애들이 있는데 걔가 인간에게 침투하면 인간의 뇌를 파먹고 인간을 지배합니다. 인간을 이제 숙주를 삼아서. 그래서 인간의 뇌를 파먹으면 그 인간을 이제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 소란이 벌어지는데 이제 여자 주인공이 있는데 얘한테도 이제 죽기 직전에 기생생물이 들어와요. 근데 얘는 변종이야. 뭐냐면은 죽기 직전에 이 기생생물이 침투를 해가지고 기생생물이 원래 인간의 뇌를 파먹고 얘를 지배를 해야 되는데 당장 내가 지배하려는 인간 여자 주인공이 지금 목숨이 위험한 거야. 그래서 일단 회복을 시켜야 돼. 그래서 회복시키고 나서 뇌를 파먹느라고 완전하게 얘를 지배하지 못했어. 그래서 뭐가 되냐면은 지킬 박사와 하이드처럼 깨어있을 때는 인간인데 가끔씩 몸을 지배한 기생수가 튀어나오는 그런 형태의 변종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벌어지게 되는 드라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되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는 이제 이 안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이제 펼쳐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배우들이 되게 중요하겠죠. 배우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그 여자 주인공 반 기생수 반 인간 여자 주인공의 저는 잘 모르는 배우인데 전소니라는 배우입니다. 전소니. 이전 작품으로는 뭐 영화 여자들에서도 나오셨고 드라마에서는 청춘 월담, 뭐 닥터 브레인, 화양연화 뭐 이런 거에 나오셨나 봐요. 아직까지 대표작이라고 할 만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아마 이게 대표작이 될 가능성이 높고 가장 그래도 주목을 받았던 작품이 소울메이트였던 것 같아요. 이천이십삼 년 작품 영화. 그 다음에 이제 남자 주인공이 한 명 더 있는데 구교환 씨입니다. 이분은 뭐 워낙 유명하죠. 기본적으로 반도에서도 함께 하셨고 괴이라는 작품에서도 함께 하신 그런 경험이 있죠. 디피 때문에 또 우리나라, 우리에게 너무 잘 알려져 있는 매력 있는 배우인데 이 남자 주인공의 역할은 뭐냐면은 조폭인데 도망을 왔어. 시골에. 이제 어떤 일에 연루되면서 도망자 신세가 돼서 자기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돌아왔더니 여동생은 기생수에게 죽었고 누나도 기생수에 먹힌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복수심에 불타는 그런 남잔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이 여자 주인공하고 엮이게 되면서 이제 둘이 같이 이 난관을 헤쳐나가는 그런 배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정현 씨가 나옵니다. 바꿔 바꿔 이제 가수 겸 배우 이정현 씨는 이 더 그레이라는 특수 전담반이 있어요. 기생생물을 잡아들이기 위한 특수 전담반. 거기 팀장입니다. 이분은 이제 기생생물들한테 자기 남편을 뺏겼어. 자기 남편도 기생생물한테 지배당했어. 아, 그런 어떤 사연이 있는 그런 팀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권해효 씨가 나오는데 권해효 씨는 이 여자 주인공을 어렸을 때 도와준, 왜냐면 여자 주인공도 사연이 있어요. 막 가정폭력 당하고 이랬는데 여자 주인공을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돌봐주는 경찰, 경찰 역할이고, 그리고 또 김인권 씨가 또 나옵니다. 김인권 씨는 이제 권해효 씨랑 같이 동료 형사, 그러니까 권해효 씨가 고참이고 김인권 씨가 이제 그 부하지만 또 경력이 있는, 그래서 권해효, 김인권 이 둘이 또 경찰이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정도가 이제 주요 배역이라면 되겠어요. 배우들 좋습니다. 배우들도 다 알만한 배우들이고, 저는 사실 뭐 기생수를 잘 몰라서 이 드라마를 통해서 이 기생수의 어떤 세계관을 처음 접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쭉 봤는데, 최근에 사실 연상호 이 감독님이 하신 어떤 드라마들이 호평보다는 혹평을 받은 게 더 많았었다고 기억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은 괴이도 사실 화제가 많이 안 됐고, 정의도 저는 뭐 재밌게 봤지만 사실 냉정히 보면은 혹평을 받았고, 선산은 뭐 내, 연상호 감독이 연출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각본을 썼으니까 선산도 저도 제가 봤을 때도 좀 애매했고 좀 별로였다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제가 기억하는 최근에 그래도 괜찮았던 게 지옥 정도? 예, 지옥은 제가 너무 재밌게 봤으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솔직히 좀, 아, 이번엔 좀 재밌었으면 좋겠다라고 좀 봤어요. 연상호 감독을 좀 응원하니까. 봤는데 흥미롭습니다. 재밌게 봤고, 엄청난 수작은 아니지만 이 정도면은 그래도 꽤나 몰입감 있게 재밌게 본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극을 이끌어가는 이 두 배우, 정소니 배우, 이 수인이라는 역할이거든요. 여자 주인공이. 반은 인간이고 반은 기생생물인 이 여자 주인공 정소니 배우를 저는 잘 몰랐거든요. 이 드라마로 거의 처음 인식한 것 같아. 뭐 내가 다른 드라마에서 봤을지 몰라도. 근데 굉장히 저는 이분 나중에 좀 지금보다 훨씬 더 유명해지고 더 잘 되실 것 같아요. 일단은 연기를 너무 잘하셨고요. 액션도 좋고 액션 연기도 너무 좋고 마스크가 좀 좋으신 것 같아요. 엄청 예쁘진 않은데 또 예쁘고 <laughs> 좀 신비로운 느낌도 있고 뭔가 되게 잘 배역을 이 배우를 잘 찾은 것 같아요. 너무 잘 어울려. 그리고 여기서도 어쨌든 인간이었다가 기생생물 연기도 해야 되는데 기생생물 연기를 할 때 마스크도 너무 좋고, 그래서 저는 이 전소니 이 배우는 앞으로 더 잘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구교환 씨는 뭐 말할 게 없죠. 여기서 구교환 씨가 그래도 나름 기존에 우리가 구교환 하면 떠오를 수 있는 그런 연기를 하셨어요. 약간 장난기도 있으면서 좀 편안하게 그걸 이끌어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 이제 가족도 잃고 복수심도 있고 배신도 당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감정 연기도 너무 좋고, 그 가운데서도 어쨌든 좀 계속 시종일관 진중할 수 있는 이 드라마에서 그나마 좀 장난스럽고 까불까불하면서도 중심을 잘 잡는 그런 남자 역할을 되게 잘 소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역할이 중요한 게 여자 주인공하고 계속 호흡을 맞춰야 되는데 사실상 배우, 배우는 하나지만 인격은 둘이거든. 왜냐면 이제 인간 여자 주인공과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에서 기생하고 있는 그 기생수가 또 있거든요. 그 둘하고 계속 그 다리 역할을 해야 돼. 근데 그 역할을 너무 잘 소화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권해효 씨랑 이제 김인권 씨도 되게 중요한 역할이에요, 여기서. 왜냐면 이제 기생수와의 어떤 연관성 때문에 권해효 씨는 이제 나중에 뭐 이건 좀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어, 권해효 씨는 나중에 이제 변모하게 되고 뭔가 다른 걸로, 그 다음에 이제 김인권 씨는 애초에 처음부터 반전이 있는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들이거든, 권해효, 김인권이. 근데 이 두 배우가 워낙 또 관록의 배우들이다 보니까 다들 뭐 너무 연기 잘했고 중심 너무 잘 잡아준 것 같다. 그리고 여기 사실은 뭐 잘 안 나오지만 주인공의 가족이라든지 그 밖에 조연분들도 연기 되게 잘했는데, 다만 저는 뭐 아쉬웠던 점은 이정현 씨가 연기한 이 팀장 최준경, 이 더 그레이 팀장 역할은 아쉬웠다. 제가 보기엔 이정현 배우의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direction이 좀 잘못되지 않았나. 왜냐면 처음에 약간 그 과장되게 등장을 하고 약간 만화스럽게 막 처음에 등장할 때 만화스럽게 이정현 배우가 자기소개하면서 막 과장돼서 막 이렇게 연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난 너무 좀 안 맞더라고. 되게 좀 드라마의 전체적인 분위기나 이 흐름하고 너무 동떨어져 있게 연기를 하신다? 후반부 가면 좀 나아지거든요. 오 화, 육 화 가면 괜찮아지는데 초반에 이정현의 어떤 캐릭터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어떤 연기를 한 것 같아. 근데 저는 그거는 완전 미스였다고 생각합니다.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정현 씨 이 배역의 연기는 저는 완전 미스였다고 보고, 설정 자체를 좀 잘못한 게 아닌가. 남편을 잃은 역할이고 뭐 여러 가지 악에 바치고 뭐 그런 역할인데 되게 중요한 역할이거든요. 일단 복장부터도 저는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항상 이 코트를 걸치고 있는데, 아니 기생생물들하고 싸우는 어떤 특수부대원 복장이 아니라 마치 무슨 마피아 같은 그런 복장에, 그리고 말투나 초반에 그 이 캐릭터도 너무 좀 과했다. 그래서 그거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배우들이나 배우의 연기들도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어쨌든 이 드라마가 기생수, 기생생물들의 기괴한 모습들이 막 나온단 말이야. 막 목이 잘리기도 하고, 어 그런 것들의 씨지라고 하죠. 특수효과. 저는 굉장히 훌륭했다고 봅니다. 이제는 진짜 우리나라 씨지나 뭐 특수효과 이런 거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을 만큼 수준이 올라갔구나. 어, 진짜 저는 원작을 안 봐서 저는 모르겠어요. 일본은 어떨, 일본 애니메이션이나 뭐 영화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굉장히 표현하기 힘든 이 기생생물들의 어떤 기괴한 장면들이나 그런 것들도 굉장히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만족도가 높다. 또 재밌었던 점은 단순히 기생생물들이 괴물들이 아니라 나름 학습 효과가 좀 있다는 점. 그러니까 처음 이 드라마 초반부만 봤을 때는 저는 그냥 단순히 그런 이야기인 줄 알았어요. 기생생물은 그냥 절대적인 악. 그래서 그냥 인간을 파괴하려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제 옛날 영화들 보면 외계에서 누가 침공하면 이제 외계인들은 무조건 나쁜 놈으로 그려지잖아. 뭐 그런 건 줄 알았어. 근데 나름 얘네도 학습을 해. 인간이 왜 이런 생각을 하는지 이해하려고 하고, 어찌 보면 약간 신생아 같은 느낌? 그러니까 얘네도 사실 나쁜 놈들이 아니야. 이 드라마를 보면은. 왜냐면은 얘네도 자기들이 왜 그렇게 태어났는지 몰라. 그냥 태어날 때부터 얘네들의 목적은 인간을 지배해서 인간 안에서 살아남는 거야. 왜냐면 자기들도 안 그러면 죽, 죽으니까. 그래서 끊임없이 인간을 이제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거든. 그래서 재밌었던 점은 기생생물들도 이 안에서 나름 발전을 한다. 그래서 막 나중에는 인간을 이해하려고 하고 인간한테 막 사과도 하고 인간의 감정을 닮아가려는 모습, 따라가려는 모습, 그리고 막 배신이라는 단어를 처음에 이해 못하다가 아, 이런 게 배신이라는 단어인가? 이런 걸 보고 배신이라고 하는 건가? 막 그 감정을 학습해가는 게 좀 흥미로웠어요. 그리고 이야기의 흐름이 물론 이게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조금 이제 다른 이야기를 해야겠지만 어쨌든 이야기 자체가 가지고 있는 좀 흥미로운 지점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단순히 기생생물과 인간의 대립구도가 아니라 그 중간에 이제 반은 기생생물이고 반은 인간인 사람을 두고 이제 한쪽은 완전히 얘를 믿는 편, 그리고 한쪽은 얘를 완전히 경계하는 편, 이렇게 나누는 구도도 너무 흥미롭고, 그 가운데서도 인간 중에서도 기생생물과 맞서 싸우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기생생물에게 굴복을 해서 이제 완전히 기생생물에게 소위 말해서 이제 그 일제시대로 따지면 친일파 같이 그쪽에 붙어서 여러 가지 이득을 좀 취하려는 그런 인간의 모습도 굉장히 흥미로웠고, 그리고 또 기생생물들 안에서도 그 안에서 파가 나눠진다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단순하게 그냥 오락 드라마인 줄 알았는데 꽤나 그래도 몰입감 있게 재밌게 봤고, 그런 지점들이 굉장히 좀 잘 표현이 된 것 같다. 그리고 일 화부터 육 화까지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 딱 좋았던 것 같아요. 전체적인 분량이 최근에 좀, 아, 이 드라, 이 시리즈는 좀 타이트하게 갔으면 좋겠다, 혹은, 아, 이건 좀 늘려서 좀 더 빌드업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좀 아쉬움들이 남는 드라마들이 있었는데, 요거는 분량적으로는 딱 적당했던 것 같아요. 오십 분씩 한 육, 육 부작 딱 적당했던 것 같고. 근데 다만 이제 아쉬운 점을 좀 말씀드리자면, 제가 연상호 감독님의 어떤 최근에 시리즈를 보면서 느끼는 건데, 좋은 아이디어로 시작해서 오? 재미, 이거 소재 재밌겠는데? 이런 지점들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 감독님을 좋아하는 건데, 근데 확실히 연출적으로 디테일이 조금 아쉬운 면이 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그림은 좋은데 그 안에 디테일들이 너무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아요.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이제는 좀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신경 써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를 들면 뭐 어느 특정 장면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소위 말해서 클리셰라고 불리지만 누가 봐도 저렇게 될 것 같은, 그리고 좀 올드하다고 느껴질 만한 대사라든지 연출들이 좀 군데군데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권해효 씨랑 여자 주인공이 초반에 나누는 대화들, 뭐 이런 것들도 너무 좀 올드하다고 느껴지고, 그리고 막 오그라드는 그런 것들, 무슨 연출을 하려고 하는지는 알겠는데 그걸 연출하는 방식 자체가 좀 올드하거나 아니면 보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충분한 어떤 빌드업 없이 좀 급발진해서 갑자기 보여주는 경우가 있어서 조금 투박합니다. 아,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느껴졌어요. 근데 이거는 연상호 감독님이 처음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다른 작품들에서도. 뭐 어느 특정 장면이 아니야. 그냥 군데군데 그런 것들이 보여요. 대사 혹은 뭐 연출, 소위 말해서 이제 개연성과 관련된 그런 스토리 라인들이 조금은 투박한 경우가 있다. 대표적으로 제가 제일 이해 안 가는 부분은 갑자기 여자 주인공 안에 들어온 기생생물하고 이 여자 주인공이 자기의 머릿속 안에서 이 둘이 대화를 해요. 근데 갑자기 이 기생생물이, 원래 기생생물은 인간을 잘 이해 못하거든, 처음에. 이 드라마상. 천천히 이해를 해서 이제 하나하나씩 학습해 가야 돼. 근데 그들이 서로 이제 그 정신세계 안에서 대화를 하는데 갑자기 이 기생생물이 무슨 모든 걸 통달한 사람인, 사람인 것처럼 얘를 다 이해하는 것 마냥 여자 주인공을, 여자 주인공을 막 위로를 해줘요. 근데 그게 뭐 후반부에 나오면 상관이 없는데 굉장히 초반에 그런 장면들이 나오거든? 그게 되게 뜬금없긴 해요. 그래서 뭐지? 약간 이런 생각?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는 알겠어. 그러니까 너는 혼자가 아니다. 항상 너를 뭐 지켜주는 사람이 있다. 근데 그런 얘기를 기생생물이 하니까 너무 이상한 거지. 교감하는 것까진 좋아. 근데 그 교감이 너무 다른 어떤 기생생물들에 비해서 이해 안 갈 정도로 이 교감이 너무 급격히 이루어지고 뜬금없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물음표가 찍힐 만한 그런 장면들, 그게 있었고요. 중간중간 어쨌든 이 캐릭터들이 다 뭔가 자기들의 사연이 있어요. 구교환도 가족을 잃었고 여자 주인공도 뭐가 있고 다 그런데 캐릭터들의 어떤 그런 뒷배경의 이야기들이 좀 뭐랄까요? 너무 빠르게 간략히 설명이 된다는 점. 그래서 이 캐릭터들의 어떤 행동들이 쉽게 납득이 안 된다는 점. 예를 들면 김인권이 이제 연기한 그 경찰이 이제 기생생물을 섬기는 사람이란 말이야. 근데 그 어떻게 그렇게 됐는지가 후반부에 살짝 나와요. 짧게 나와. 근데 내가 보기에는 그 장면만으로는 그 이 캐릭터를 설명하는 건 되게 부족해 보여요. 근데 이 캐릭터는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 왜 이 사람이 기생생물을 섬기게 됐는지가 넌 너무 중요해. 왜냐면 이 그게 이 캐릭터의 존재의 이유거든. 근데 그게 너무 설명이 좀 부족하다. 그러니까 나머지 부족한 부분을 우리의 상상으로 채울 수밖에 없는? 물론 그래도 상관은 없지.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아쉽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의 연출들이 되게 많아요. 이정현 씨가 연기한 이 팀장도 남편을 그렇게 이제 기생생물에게 잃어. 근데 남편이 바로 죽지 않아. 기생생물 생포해서 얘를 이제 사냥개라고 해서 기생생물을 다른 기생생물을 찾는 도구로 사용을 한단 말이야. 그럼 이 여자의 마음이 어떻겠어? 그렇잖아. 남편이 기생생물인데 사실 남편이 아니지. 근데 어쨌든 살아있고 팀장 입장에서는 뭔가 되게 복합적인 감정이 들 것 같은데 이런 것에 대한 어떤 표현들이 조금 더 나는 디테일하게 있었으면 좋겠거든. 근데 그것도 되게 간략하게 그냥 남편하고 남편이 왜 기생 생물이 됐는지만 보여주고 이 팀장에 대한 어떤 조금 더 디테일한 감정의 표현들이 좀 아쉬웠다. 왜냐면 되게 내가 보기엔 매력적인 캐릭터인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표현하고 그러니까 이 캐릭터의 어떤 과장된 그런 연기보다는 그런 측면을 조금 더 살렸으면 훨씬 더 좀 재밌지 않았을까. 그리고 내가 보기엔 또 재밌는 캐릭터가 윤현길 씨가 연기를 했어요. 배우 윤현길 씨가 연기한 이 구교환의 누나야. 원래는 뇌종양 환자여서 죽어야 돼. 근데 살았어. 왜 살았냐면 기생생물한테 먹혔거든. 그러니까 기생생물인 거야. 근데 이 캐릭터가 왜 또 흥미롭냐면 기생생물과 한패거리인데 나중에 이 기생생물의 우두머리가 자신의 욕심 때문에 배신을 때려요. 그래서 거기에 분노를 느껴. 기생생물인데. 그래서 주인공 편에 다시 서서 자신의 우두머리와 기생생물과 맞서는 캐릭터야. 그리고 나중에 뭔가 약간 회개하는 듯한 그런 캐릭터거든. 그러니까 인간에게 좀 미안함을 가지게 되는, 인간을 좀 이해하게 되거든. 그러니까 배신 이런 단어도 이해하고 인간의 어떤 감정들이나 행동들을 가장 어찌 보면 좀 인간스럽게 좀 이해하는 그런 캐릭터란 말이야. 그래서 이것도 되게 흥미로운 지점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깊이 있게 살렸으면 어땠을까 라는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캐릭터들의 어떤 입체적인 모습들을 조금 더 보여줬으면 어땠을까. 근데 전체적으로는 육 부작 반나절이면 볼 수 있고 그냥 재밌어요. 엄청난 대작은 아니지만 그냥 평작 정도는 충분히 되는 것 같고, 그래도 최근에 연상호 감독이 연관된 그런 드라마 중에서는 비교적 괜찮았던, 뭐 지옥까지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선산보다는 확실히 나았던 것 같아요. 물론 선산은 다른 분이 연출하셨지만 각본이 또 연상호니까 어쨌든 그런 연상호 사단에서 만든 것 치고는 선산보다는 나았던 것 같고, 그래도 비교적 괜찮은 축에 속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배우들의 연기 좋다. 그리고 나름 이 안에서 굉장히 흥미롭게 설정된 지점들이 있다. 예를 들면 이, 단순히 인간과 기생수의 대립이 아니라 기생생물 안에서도 다양한 모습이 있고 인간 안에서도 다양한 모습이 있는데 그런 것들의 구도를 굉장히 잘 짠 것 같다. 그리고 육 부작 오십 분이기 때문에 반나절이면 볼 수 있어서 부담 없이 좀 볼 수 있다. 그리고 분량도 적절했던 것 같다. 그리고 씨지도 전혀 어색함 없이 되게 잘 구현된 것 같다. 이 기생생물과 관련된. 다만 아쉬운 점은 이정현 캐릭터의 어떤 연기, 이건 이정현 씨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그 부분이 드라마랑 좀 안 맞는다. 어, 많이 좀 붕 떠 있는 것 같다. 혼자만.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매력 있다고 느꼈던 이정현 캐릭터, 그리고 김인권 캐릭터, 주인공의 누나, 이 세 개의 캐릭터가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웠다. 그리고 전체적인 어떤 이 연상호 감독님의 연출 방식이 아이디어를 못 따라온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그것만 조금 보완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 그 약점은 이번 드라마에서도 저는 보인 것 같아요. 특히 저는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여자 주인공 안에 하이디거든요. 그 하이디? 이 둘이 교감하는 장면은 난 진짜 너무 별로였어요. 그건 진짜 뜬금없었고, 그리고 이 둘이 너무 쉽게 갑자기 확 발전되는 과정이 너무 아쉬웠다. 그게 어찌 보면 되게 중요한 장면인데. 근데 이게 뭐 시즌제로 나올지 다음 시리즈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고요. 점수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중간에 그리고 드라마 점수를 쭉 한번 보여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십 점은 세 개고요. 나의 아저씨, 비밀의 숲, 우리들의 블루스, 그 밑에 지옥, 괴물, 뭐 최악이약 이렇게 쭉 있고요. 이렇게 점수가 밑에 라이프가 이 점, 뭐 지리산 일 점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기생수 더 그레이 저는 육 점이 적당한 것 같습니다. 칠 점까지는 아닌 것 같고, 예, 육 점. 그냥 평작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육 점. 적당 육 점 정도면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막, 와, 뭐 이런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와, 진짜 별로다 뭐 이건 아니었어요. 그리고 또 원작을 저는 안 봤는데 원작 보시는 분들은 또 비교해서 보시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원작하고는 좀 달라진 게 아무래도 있겠죠. 그대로 가져오진 않았을 거야. 그래서 그런 부분들 비교해서 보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고 분명히 흥미로운 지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괴물이 나와서 인간과 대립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뭔가 말하고 싶은 게 분명히 있는 드라마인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연출이 되게 투박해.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알겠어. 인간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여주고 싶은 건 알겠는데 확실히 좀 투박한 면이 없지 않아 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야기만으로도 그리고 어떤 볼거리만으로도 기생생물을 표현하는 방식이라든지 뭐 이런 것만으로도 충분히 저는 괜찮았던 드라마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기생수 더 그레이 육 점 드렸고요. 이상입니다.